자, 갈게. 리딩 파워 유형편 기본의 유닛 이십, practice two. 자, if 만약에 당신이 be tempted to, 자, be tempted to 하면 뭐뭐 하고 싶어지다라는 얘기니까 너희들이 먹고 싶어진다면 뭐를? 음식을. 근데 <laughs> 어떤 음식이냐면 네가 drop on the floor, 바닥에 떨어뜨린 음식을 먹고 싶어진다면, 너희들이 음식 먹다가 바닥에 흘렸어. 근데 너무 아까워. 저거 먹고 싶어. 이렇다면 you may want to think again. 너는 다시 생각해보기를 원할지도 모른다. A new study. 새로운 연구가 disproved 했대. 자, 업, 아, 앞에 나와 있는 prove와 반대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prove 같은 경우는 증명하다라는 얘기지. 근데 무엇 무엇이 맞다고 증명하는 게 prove고 disprove 하면은 무엇 무엇이 잘못됐다고 증명하는 게 disprove야. 그러면은 새로운 연구가 뭐가 잘못됐다는 것을 증명했냐면은 오 초 룰을 아, 오 초 룰이 잘못됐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여기서 or은 즉이란 얘기야. 자, 즉 그 오 초 룰이란 건 뭐냐? 이러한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증명했대. 땅바닥에 떨어졌어. 어! 잽싸게 주워서 먹으려 그러면은 요거 한번 생각해 보라는 얘기야. 오 초 룰 잘못됐다는 거. 그 오 초 룰이 뭐냐? 음식이 안전하다는 생각. 뭐하기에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거? Eat off the floor. 바닥에 떨어뜨린 음식을 먹는 것이 안전하다는 생각. 만약에 뭐 한다면 너가 그것을 충분히 빨리 집어들기만 한다면. 자, 바닥에 음식을 떨어뜨렸는데 떨어지고 얼마 안 되고 바로 집어서 먹으면은 괜찮다라는 생각의 오 초 룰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한 새로운 연구가 증명해냈대. 그 얘기인즉슨 바닥에 떨어진 거 주워 먹어야 돼, 안 돼? 주워 먹으면 안 돼. 근데도 너무 먹고 싶으면 그냥 날 찾아와. 내가 돈을 줄 테니까 다시 새 거 사 먹어. 알지? 자, a study found, 연구가 밝혀냈습니다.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밝혀냈습니다. Bacteria from a surface, 표면에 있는 박테리아가 can move to food, 음식으로 옮겨갈 수가 있는데 very quickly 하니까 매우 빠르게 옮겨갈 수가 있대. 이 매우 빠르게가 얼마 정도냐? Less than a second in some case. 어떤 경우에는 일 초도 안 돼서 떨어뜨리자마자 바로 박테리아 탑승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자, in the study, 그 연구에서 연구원들은 contaminated 했대. 자, contaminated는 좀 어려운 단어니까 오염시키다.
자, 연구에서 연구원들은 오염시켰습니다. 네 가지 다양한 표면을 오염시켰대. 그 네 가지 중에서 첫 번째 스테인리스 steel. 자, 스테인리스 강철, 세라믹 타일 하니까 도기 타일, 그리고 wood, 나무, 그리고 카펫, 카페트 이것들을 박테리아로 오염을 시켜봤대. Then 그리고 나서 they drop four food, 아, four food type of on the surface. 네 가지 음식을 그 표면 위에다가 떨어뜨려 봤대. 일단 watermelon, 수박도 떨어뜨려 보고, bread, 빵도 떨어뜨려 보고, bread, 아, bread and butter, 버터가 발라져 있는 빵도 떨어뜨려 보고, 그 다음에 gummy candy, gummy 하면은 쫀득쫀득한, 그래갖고 쫀득쫀득한 캔디도 떨어뜨려 봤대. 자, result showed, 결과가 보여주었는데 뭐라고 보여주었느냐? In general, 일반적으로 the longer the food, food 할수록, 자, the longer 보이자마자 느낌 오네. The 플러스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이지. 뭐뭐 할수록 더욱, 아이고, 뭐뭐 할수록 더욱 뭐뭐하다. 자, 결과가 뭘 보여줬느냐? 일반적으로 음식이 더 오래 sit on the surface, 그 표면에 머물러 있을수록 더 많은 박테리아들이 transfer to the food, 음식으로 옮겨갔대. 이건 당연한 얘기겠지, 얘들아. 음식을 떨어뜨렸는데 오래 놔둘수록 많은 박테리아가 음식으로 넘어갔대. But, 하지만 어떠한 박테리아, 어떠한 박테리아의 오염은 happen, 발생했는데 일 초도 안 돼서 발생한 경우도 있었대. 첫 번째, watermelon pick up the most bacteria. 자, 일단 수박이 가장 많은 박테리아가 옮겨갔고, while 반면에 gummy candy, 그 끈적끈적 쫀득쫀득한 캔디는 pick up the least, 가장 적은 박테리아가 옮겨갔대. 어쨌든 다 박테리아는 다 옮겨갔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요거에 대한 거 한번 정리해보자. 이건 그렇게 어렵지 않았네. 일단 첫 번째 주제 관련한 내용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 일치불일치 묻는 문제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용 일치불일치란 얘기는 내용 파악 좀 하란 얘기야, 얘들아. 자, 뭐뭐 하고 싶어지다 할 때 be tempted to 나와 있는 거 일단 하나 표시해 볼게.
그 다음에 disprove 요거 어휘도 좀 알아두고, 여기 to 부정사는 앞에 있는 safe라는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고, 그 다음에 that 접속사, 그 다음에 뭐 중간에 그렇게 중요한 내용 없고, 여기 뭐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은 언제 나와도 중요하니까 한번 쳐보도록 할게. 자, 그 다음에 but이라는 연결어. 이 정도 한번 정리해보자.